안녕하세요, 이재현 씨.
안녕하세요.
<laughs> 재현이 몇 학년이신가요?
1학년이요.
아, 그러세요? 재현이는 성탄절 하면 뭐가 떠올라요?
행사요.
행사는 어떤 행사요?
교회 행사요.
성탄절은 어떤 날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태어난 날.
중등부를 대표해서 중등부 광고 한마디 한다면?
중등부 화이팅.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이렇게 하면.
Merry Christmas.
제이야, 성탄절 하면 뭐가 떠올라? 제이야! 제이야! <laughs> 가지마! 얘들아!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너무 쑥스러운데요. Merry Christmas.
아, 내가 이겨야 되는데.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선생님한테 카드 쓰는 거 어때?
이야, 싫다, 싫어. 엄청 싫어. 그거 왜 카드 해야 돼? 귀찮아. 그거 쓰는 것도 네가 얼마나 힘을 줘야 되는데.
누나 형 재현이가 좋아할 줄 알고 카드 준비해왔어.
아, 쓸 말이 없는데 뭐라고 쓰지?
빨리 써.
엄청 귀찮아. 이거 또 써야 돼. 어.
야, 내가 좀 썼어.
학교에서만 썼는데. 네가 썼다고?
응?
거짓말 치네. <laughs> 야, 이 한 줄 갖고 뭐하냐 쓰냐?
내가 썼잖아. 이 모습 바보 편집해줬어.
그래. <laughs> 그거 좀 맞긴 맞지.
그래, 우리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자.
그래.
거저.
우리 이번 크리스마스 때 뭐 뜻깊은 일 없을까?
어, 글쎄. 그러면 전도하는 게 어때?
그러면은 우리 반에 은희 있는데 걔 전도할까?
근데 은희가 올까?
그러게.
안녕.
어디가?
나 지금 친구 집 놀러 가고 있었어.
아, 진짜 이렇게 우연히 만나네.
그러길래 하나님이 전도하시라고 도와주시나 봐.
그래, 그럼 잘 지내고 다음에 봐.
잠깐만. 우리 이번 주 일요일 날 같이 교회 갈래?
가자.
그래, 그럼 좀 생각해 볼게.
그래.
그래, 그럼 내가 전화할게.
응? 새로운 친구인가 보네?
네, 예전부터 전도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교회도 예쁘게 꾸며서 전도했어요.
자, 우리 새로운 친구가 왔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환영해주자.
네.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The Father gave the Son, the Son gave the Spirit, the Spirit gives us life so we can give the gift of love, and the gift goes on, and the gift goes on, and the gift goes on, and the gift goes on. Don't you love to get a present wrapped up in a Christmas bow? God gave each of us a present on that night so long.
선생님, Merry Christmas 한번 해주세요.
우리 프린터가 안 되나요?
Merry Christmas?
네.
안 된다고 봐야 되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희 이제
어울린다.
어울려.
해요?
네네네.
지금 되고 있는 거죠?
네.
복된 성탄.
아, NG 다시 다시.
Merry Christmas.
다시 다시.
자, 행복한 성탄 되세요. Merry Christmas. 중등부 화이팅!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중등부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행복한 성탄 되세요.
Merry Christmas!
Will light my way home. Ornaments collected from every Christmas.